안녕하세요. 일월 이십팔일 큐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이제 불과 유황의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게 되고, 롯과 그의 아내 두 딸은 구원을 받아서 그 가운데서도 이제 나와 본격적으로 도망길에 올라선 장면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롯의 아내는 세상을 그리워하여 세상을 어, 안타까워하여 뒤를 돌아보게 되죠. 우리가 우연히 실수로 돌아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소금기둥으로 만드시면서 어, 심판하셨다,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잘 모르시는 거고요. 롯의 아내가 세상에 대한 미련으로 어, 돌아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까지 그렇게 심각한 벌을 받게 되는 상황에서 롯과 그의 두 딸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그들이 정들고 오랫동안 살았던 그 도시가 그렇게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받는 장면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불과 유황으로 하늘에서 정말 산더미처럼 쏟아졌는데요. 도대체 어느 정도로 쏟아졌을까? 이것을 오늘날 명확하게 드러내 주시는 게 사해의 해발 고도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사해에 바로 붙어 있는 도시였는데요. 오늘날 사해를 가려면 어, 도로 자체가 아예 바닥으로 쭉 갑자기 꺼집니다. 그러니까 마치 지하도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하도로도 그냥 지하도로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사해는 해발 사백삼십 미터까지 내려가게 되고요. 그러니까 어, 물이 있는 곳은 또 얼마 없기 때문에 물이 없는 곳조차도 다른 데보다도 엄청나게 낮은 거죠. 상상이 가십니까? 뭐 학자마다 여러 견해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본래 이곳이 이렇게까지 낮지는 않았을 텐데 소돔과 고모라 이 불과 유황의 심판 때 하나님께서 있는 대로 다 퍼부으시면서 이, 이 도시가 이 도시를 비롯해 온 주변이 다 함몰되고 깎여가고 이렇게 점점 불과 유황이 너무 많이 쏟아져 가지고 여기가 또 깎여가고 또 깎여가고 하면서 이렇게 결국 사백삼십 미터까지 완전히 파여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로 어, 슬프고 놀랍고 또 안타까운 일인데요. 어, 소돔과 고모라가 이렇게 큰 벌을 받게 된 것을 우리는 이제 일반 세상 역사에서는 이것도 그냥 뭐 자연적인 재앙이다, 재해다 이렇게 설명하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보질 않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가 죄를 지을 때 어떻게 심판하시나를 보여주시는 하나의 예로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인간의 죄악의 무게를 다시 좀 절감해야만 하는데요. 우리는 보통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그저 아, 편안한 것, 좋은 것, 따뜻한 것, 그냥 기분 좋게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저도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은혜라는 찬양을 부르면서 그들이 정말 눈물을 흘리는 걸 보면서 저는 제가 중국에서 그렇게 많이 보았던 그 중국인들의 은혜라고 하는, 어, 중국인들이 말하는 은디엔, 은혜라고 하는 이 개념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과 북한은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했다가 잡히면 끔찍한 일들을 당하는 중에서 그들이 내가 지금 누려왔던 모든 것, 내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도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고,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찬양할 수 있다고 하는 이게 참 은혜다. 내일 죽을지라도 지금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게 은혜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고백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가, 그러니까 은혜의 개념이 우리랑 좀 많이 다르지요. 우리는 오늘 찬양할 수도 있고 내일 찬양할 수도 있고 모레 해도 되는데 왜 꼭 오늘 해야 돼? 이런 입장이 너무 많은데 그들은 오늘 찬양하고 내일은 이제 죽는 것입니다. 오늘 이 롯, 롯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은혜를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무게와 은혜의 무게의 개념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생각할 때 그저 우리가 제로인 상태에서, 그냥 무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해 주신 것으로 생각해서 어 감사하죠. 감사, 누가 감사 안 한답니까? 이런 개념으로 보통 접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소돔과 고모라의 불과 유황을 지하 사백삼십 미터가 될 때까지 완전히 파고 파고 또 뒤집고 하신 것을 보면 그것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그대로 드러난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무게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죠. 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안 지을 수도 있고 죄 짓는 건 내 마음이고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라는 보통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요. 죄에 대해서 무겁게 생각하지도 않고 우리는 어, 아유 뭐 회개하면 되지 뭐라는 가벼운 생각들을 하고 살아가지요. 그러다 보니 에, 죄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심판을 받을 때도 이것을 두고 타산지석으로 삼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지은 죄가 많아서 심판받았겠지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요. 실제로 오늘 롯과 두 딸이 이 뒤에 하는 행동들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렇게 큰 심판을 받아서 말도 못할 아마 이 핵폭발보다도 더 큰 무서운 장면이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오늘 이, 이, 이 모닥불이 마치 불과 유황 같은 느낌도 드네요. 도무지 에, 생명 하나 풀뿌리 하나 살아남을 수 없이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쏟아져 내리는데요. 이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겠죠. 그런데 나중에 그리고 또 엄마가 아내가 송기둥이 된다라고 하는 이 무서운 장면을 보면서 그들은 정말 무서워서 떨었겠죠. 그런데 무서워서 떨 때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떠는 것이 있고, 우리가 공포영화만 봐도 떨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공포영화 보고 나서 우리는 귀신을 경외한다거나 또 어, 귀신을 앞으로 어, 내가 영접해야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 우리는 그저 그냥 무서운 것입니다. 오늘 롯과 두 딸이 그랬던 것 같아요. 엄청난 심판 앞에서 무섭긴 무서운데 교훈은 남지 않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과거를 대하는 정말 건강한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에 고통의 이 느낌, 또 고통의 어떤 분위기, 또 고통스러운 이 감정, 이것은 좀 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해결함을 받아야 되지만 그 고통을 받은 이 경험을 가지고 교훈은 우리가 잘 간직해야 되거든요. 소돔과 고모라가 왜 그런 심판을 받았으며, 그리고 아내이자 엄마인 롯의 아내는 왜 그렇게 또 심판을 받았는지를 이 롯과 두 딸이 보면서, 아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것이구나, 죄악의 무게를 깨닫고 우리가, 우리가 이 구원받은 이 은혜의 또 무게를 잘 알아야겠구나 생각해야 정상이거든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참 큰 은혜인데요.
내가 구원받은 것을, 어, 구원받은 것의 가치를 제대로 알려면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내가 죄의 무게를 제대로 계산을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죄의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사람은 내가 구원받은 은혜, 내가 구원받은 감격 이런 건 모릅니다. 우리가 어, 예배당에 와서 어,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은혜를 받는 그 어, 정도는 어, 그 죄를 이 용서받은 죄의 정도에 따라 다른 것인데요. 여러분, 지은 죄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닙니다. 막 어떤 사람이 울고 있으면 어우, 저 사람 어, 다 같이 회개할 때 말입니다. <clears throat> 또 어, 은혜를 이렇게 나눌 때 누가 눈물을 흘리면 사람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어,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이 그랬죠? 아닙니다. 지은 죄가 많아서가 아니고 용서받은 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더 크게 용서받, 용서받았다라고 내가 크게 용서받았다고 느끼면 거기서 어, 내가 큰 은혜를 받았다고 되는 거죠. 말하자면 죄를 지은 걸로 취하면 뭐 평생 죄를 지은 어, 세리나 이런 사람과 내가 비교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지은 죄는 비슷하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용서를 받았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큰 은혜가 임하는 것이고, 내가 지은 죄가 얼마 있지도 않은데 그냥 용서받았다 생각하면 딱 그 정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라고 하는 개념은 결코 지은 죄가 많아서가 아니고 내가 용서받은 죄가 얼마만큼 놀라운 것인, 놀라운 죄가 용서받았는가, 이것을 깨달을 때, 이것을 제대로 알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의 가치, 은혜의 무게가 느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곧 내 죄를 깨닫지 못하고 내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어, 정말 어, 교회를 너무 오랫동안 다니다 보면 그냥 타성에 젖어서 교회를 내가 다니긴 다니는데 내가 죄인 같지도 않고 뭐 딱히 죄인 같지도 않고 딱히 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것 같지도 않고 이러면서 우리는 어느새 나도 모르게 영적 바리새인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구십 년부터 믿었으니까 벌써 세월이 꽤 되었습니다. 저도 아마 꽤나 많은 타성에 이젠 젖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하면. 근데 이렇게 되면 곤란하거든요. 내가 지은 죄, 내가 이 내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받아야 될 벌, 이것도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런 죄에서 구원함을 받은 것이죠. 이런 내가 어, 죄인이었던 모습은 다 잊어버리고 이후로는 어, 그냥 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나는 어, 이 그냥 모든 죄에서 어, 자유해. 물론 자유하죠. 신분상으로도 우리는 완전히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도 어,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죄인을 용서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자신의 간증을 하면서 내가 이러이러한 죄에서 용서받았다를 강조하죠. 롯과 두 딸이 이런 교훈을 제대로 받고, 아, 우리가 어떤 죄에서 용서함을 받았구나, 어떤 어, 심각한 이 형벌에서 구원을 받았구나를 알았다면 그들은 정말 경건하게 살았겠죠. 그러나 그들은 역시 그 끔찍한 일을 당하고도 그들은 주거니 받거니 술을, 술잔을 주고받고 하다가 인류 역사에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될 끔찍한 일들을 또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심, 그렇게 심각한 심판을 눈으로 보고도 깨닫지 못한 것이지요. 부디 오늘 하루 이 심판을 보시면서 죄의 무게, 은혜의 무게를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